그리고 양손 다 써야 되는 거예요, 양손?
미치겠어. 쌍풍.
아.
이 소리 뭐야?
자, 이 대답은 잠시 후에 해주시고요.
아, 네, 네.
지금 소리에 깜짝 놀라셨죠? 자, 우리 이규한 씨가 나오자마자 문자가 폭발하면서 문자가 300건을 돌파를 했습니다.
어머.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아니,
네. 자.
네.
아, 이런 게 또 생방송의 묘미인 것 같네요.
그렇죠. 자, 그럼 문자가 300건 돌파했으니까, 우리 이규한 씨가 문자 300건 돌파한 기념으로 개인기를 이렇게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럼요. 네.
예. 네, 지금 너무 지금 생방 티 확 나면서 놀랐죠?
나 미안해. 왜냐면 이거 진짜 라이브하다, 라이브해.
지금 나름 대본 연습도 하지만 지금 본인이 놀라셨을 거예요.
어떡하면 좋아? 쌤이.
이게 이런 얘기를 못 들으셨죠?
예, 못 들었어요.
어머, 어떡하면 좋아.
애교를 하실래요? 개인기를 하실래요? 그럼 몇 개 뭐 장치는 드릴게요.
아, 제가 그래도 뭐 김영철 씨 지인으로 나왔으니까 김영철 씨가 흉내내는 이영자 <laughs> 흉내를 좀 내겠습니다.
네네. 어떻게?
미치겠다, 정말.
아니, 그거 아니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지. 제가
아, 제가
네, 이거죠. 네. 근데 김수미 선생님 한번 해주세요.
아, 미치겠다, 정말.
김수미 선생님.
김수미 선생님이요.
네.
아, 그건 좀 목이 쉬었을 때 가능한 건데.
네.
너 여기가 어디라고 왔냐, 이것들아. <laughs> 사실 좀 욕이 좀 들어가야 재밌는데 할 수가 없으니까.
맞아, 맞아. 아우야, 정말 대단하다. 너무 즉석에서 이렇게 시키면 어떡해.
네. 진짜 웃겨요.
아니, 패션 프로그램이라고 불러놓고선 성대모사 시키고 지금.
<laughs> 아, 그랬나요? 제가 패션 얘기를 좀 하죠, 그러면 우리 스타일리스트 한혜연 씨와 함께.
그렇죠. 아니, 이규한 씨가 원래 패션에 관심 많기로 좀 유명하신데, 이규한 씨가 영철 씨보다 이제 선배와 패션 프로그램 MC도 맡았었잖아요. 그죠?
선배죠, 사실은.
선배잖아, 선배.
아유, 선배까지는 아니고요.
네.
네.
아, 저희 어시스트가 사실은 거기 홍진경 씨를 이제 assisting 하려고 이제 가면서 뵀는데, 예, 이규한 씨 어때 했더니 정말 너무 웃겨요. <laughs> 하고 그래갖고 완전 깜짝 놀랐어요.
아, 홍진경 씨랑 또 했던 프로그램도
네.
네.
있었잖아요. 네.
네네네네.
근데 저는 뭐 예전부터 영철이 형이 그 패션 프로그램 이런 MC 같은 거 꼭 해보고 싶다고 해갖고, 근데 그 염원이 또 이루어져갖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네. 맞아요. 예. 네.
네.
아니, 근데 좋아. 그러면은 규환 씨가 패션에 관심 많으시니까 나름 영철 씨 패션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하게? 네.
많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예, 옷에
진짜?
Everyday.
관심도 없고 뭐 좀 신경을 좀 안 쓰는 편이었는데 예, 요즘 부쩍 옷 사는데 돈을 좀 많이 쓰는 것 같고, 네.
매일매일. 네. 네. 진짜.
진짜?
그리고 거기에다가 일단 키도 크고 그러다 보니까 발전 가능성도 굉장히 많은 것 같다라고 감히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어머, 어머, 어머.
웬일 이렇게 칭찬하죠? 원래 이렇게 칭찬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전문가 못지 않은 평을 이렇게 한 달음에 그냥 얘기를 해버리신다.
내가 생방만 아니었으면 진짜 <laughs> 편집대라 식으로 얘기를 하겠는데 또 생방이 칭찬을 할 수밖에 없네요.
어? 어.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그러면은 여태까지 자주 보셨으니까 영철 씨가 입었던 옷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옷.
생방으로 모셔야 돼. 네.
아, 없어요.
뭐야?
아이, 기억에 남는 얘기 좀 해봐요.
아니, 근데 솔직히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 기억에 남는 거는 좀 아쉽게도 좀 안 좋은 것들이 좀 <laughs> 기억이 나는데
뭔가, 네. 네, 네. 네. 정말 어떤 거?
또 뭐야?
<laughs>
아니 옷을 다 차려입었는데 한동안 이렇게 머리에 이상한 인형이 달린 그 모자를 좀 많이 쓰고 다녔었어요.
아, 불안해. 네. 인형 달린 거. 네.
아.
예, 그래서 좀 제가 하지 말라고
어벤져스 이런 거.
어떡해.
좀 그랬었고 그다음에 굳이 몸에 맞지 않는 트렌치 코트를 <laughs> 약간 꼭 입어보고 싶다고 해서 잠궜는데 이렇게 배가 좀 많이 나온 <laughs> 편이어서.
네. 네. 아, 어떡해.
아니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사실 트렌치코트 좀 잘 안 입잖아요.
뭐 좀 이렇게 사기는 다 사두는 건 옷장엔 다 들어있는데 꺼내 입질 않지, 잘.
네. 근데 저는 그걸 실행하죠, 저는.
네, 네, 네.
입고 돌아다니죠. 네.
아니, 근데 두 사람 진짜 언제 처음 만나서 이렇게 친해지게 되신 거예요?
다들 이제 진짜 사내에서 사실 우리가 친해진 건 사실인데 처음 만난 건 저는 이제 이규한 씨가 저희 소속사랑 계약을 한 날 대표님하고 이렇게 다른 연기자들하고 이제 식사를 하고 이제 술 가볍게 하는 자리였는데 그때 사실 처음으로 정식으로 봤어요.
네. 아. 네네네네네. 아, 진짜? 그러면은 그때 처음 봤으면 그때 첫인상이 있을 거 아니야, 서로 뭔가.
네. 첫인상은 안 좋았어요, 저는.
네. 왜?
네, 저는 별로더라고요.
뭐야, <laughs> 도대체.
아니, 솔직하게 얘기하지. 이게 사실 또 친해지니까 이런 얘기하는데 첫인상도 좋았다 그러면 또 안 믿는데 처음에 너무 별로였어.
아, 진짜. 왜?
왜냐면 근데 처음 이렇게 만나고 하는 자리인데 이렇게 좀 차갑다 그래야 되나?
네네.
차갑다 그래야 되나? 웃음기가 없다 그래야 되나? 진짜 빵빵 터지는데 혼자 안 웃는 거예요.
네.
근데 저도 그 말씀을 드리자면 그날이 제가 이제 회사와 계약을 하고
네네, 이 얘기 좀 해봐요.
네.
네네.
회사에서 밥을 사주겠다며 이렇게 밥을 먹는 자리였는데 저는 뭐 앞으로 어떻게 뭐 일을 하고 싶다 또 비전이나 이런 걸 좀 얘기하고 싶은데 갑자기 그때 당시엔 또 그
네. 네.
하지마.
같은 회사가 아니었어요. 제가 먼저 계약을 했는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어디선가 나타나서 계속 개인기를 하고 다른 사람들은 말 한마디도 못하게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니 이 자리가 좀 나를 위한 자리고 내가 주인공이어야 되는 자리인데
주인공병, 주인공병, 주인공병. 어떡해, 어떡해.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 두 분, 저기, <laughs> 안 되겠어요. 좀 릴렉스하고 지금 타이밍이 좀 애매모호하긴 한데 원래 두 분이 사이좋은 모습, 아까 밑에서는 좀 사이좋았잖아.
네네. 네, 대기실에서는 좋았는데 이게 또
갑자기. 근데 저희 기부티크 공식 우정도 테스트라는 게 있어요. 응?
있죠, 있죠.
그걸 두 분이 얼마나 잘 맞는지 테스트를 해보면 딱 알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내놓는 제시어 중에 마음에 드는 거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거 저기 우정도가 높으면은 뭐 선물 있나요?
있어.
있어요.
우정도가 높으면 또 개인기 해야 돼.
<laughs> 본인 개인기. 네, 자, 그러면 제가 두 단어를 이제 부르면 하나, 둘, 셋 하면 한 단어를 딱 초이스를 해주시면 돼요.
응. 네네.
자, 시계, 구두, 하나, 둘, 셋.
구두.
시계,
어머, 어쩌면 좋니?
안 맞네. 원래 음악이 나오거든요.
삐꺼덕, 네.
맞히면 You are my destiny.
자, 핫팬츠, 스커트, 하나, 둘, 셋.
핫팬츠,
스커트.
어머, 왜 이러는 거야? 호흡 좀 맞추세요. 자, 얼굴, 몸매, 하나, 둘, 셋.
몸매.
얼굴. 어머.
어머, 어머,
뭐
완전 다르다.
이렇게.
어쩜 이렇게 안 맞지?
잠깐만 다시. 이거 진짜 어려운데, 자. 김태희, 송혜교. 하나, 둘, 셋.
송혜교.
아우, 정말.
송혜교 남았네, 송혜교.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하나 더. 네. 줄리엔 강, 임원희.
잠시만요.
잠시만요. 누구요?
저는 이 문제는 거부하겠습니다.
아니, 왜요?
누구누구요?
줄리엔 강, 임원희.
아.
네.
그래, 해보죠.
자, 하나, 둘, 셋.
하나.
줄리엔.
임원희?
왜 이래?
여기 왜 정겨운이 빠졌어? 우리 겨운이.
아니, 이 결과가 지금.
자, 그러면은 그 저거 방금 마지막 문제는 빼고 슬리피 정겨운으로 한번 합시다.
네.
아, 슬리피 정겨운?
네, 슬리피 정겨운.
좋아. 슬리피 정겨운. 하나, 둘, 셋.
정겨운.
슬리피.
아, 왜?
네, 진짜 이러기도 쉽지 않아.
난 정겨운. 네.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니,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지인이 아닌 것 같아요.
다섯 문제 중에 아니 이제 싸울 일은 없지 않을까요?
야, 나 김태희 했으면 큰일 날 뻔했겠네요.
그러니까.
예.
응?
야, 의외로 근데.
아니 이 다섯 문제 중에 지금 딱 한 문제 통과했는데 두 분 기분이 만족하세요 진짜 이거에?
근데 저는 그래서 오히려 더 친해진 것 같아요.
응.
좀 서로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패션 이런 얘기 슬쩍 했는데요. 둘이 너무 안 맞아, 패션도.
아니,
난 규환이 스타일이 사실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나는 형이 패션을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싫어.
어머, 어머. 나 이거 오늘 분해서 오늘 밤에 자다가 나 10번 깨겠어.
나 어떡해.
진짜 우리 둘이 진짜 안 맞아.
아, 몰라, 몰라. 자, 잠깐만.
안 맞은데 친해.
그럼 이제 어떡하면 좋아, 이거.
그런 거 있잖아. 안 맞는데 친한 거.